오늘로써 성용원의 음악통신 육 회차인데 지난주에 조회수가 이천을 돌파했답니다. 야, 이게 지금까지 하면서 최고 레코드를 경신한 거거든요. 그 이유가 뭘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지난주에 우리 방송에서 special guest로서 소프라노 김정아 선생님이 출연하셨답니다. 그래서 김정아 선생님과의 대담이 좋은 반응을 본 것 같은데 이 앞으로 이 성용원의 음악통신이 이천 회가 아니라 이십만 회, 이천만 배로 갈 수 있도록 더욱더 좋은 방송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격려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로서는 지난 팔월 칠일 수요일 노태 콘서트홀에서 열렸던 아르티제 디 말러리안 시리즈입니다. 말러리안, 슈베르티아데, 바그네리안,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거는 그 작곡가의 이름을 딴 그 작곡가를 좋아하고 작곡가의 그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런데 말러리안은 이런 모임들 중에서도 조금 더 독특하죠. 단순히 그 음악을 좋고 듣는 것을 떠나서 이번에는 모두 모여서 그 작곡가의 작품을 연주하는 그런 경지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꼭 프로만 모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비전공자도 오는데 중요한 거는 각자의 일터, 직장을 떠나서 오후에 모여서 각자 자기 시간을 할애하면서 좋아하는 음악을 갖다가 같이 연주한다는 거죠. 말러는 그만큼 중독성과 매력을 가지고 있는 마력의 작곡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길버트라는 언론사 사장은요, 그 자신이 말러 교향곡 이 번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전문가 못지않게 분석을 하고 식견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 자신이 오케스트라를 자기는 언론사 사장이니까 돈이 많으니까 사버린 거예요. 사서 직접 지휘하는 그런 에피소드까지 있었답니다. 그래서 말러리안이 이번에 육 번 교향곡을 보면서, 어, 말러가 총 열한 곡의 교향곡을 작곡했는데 지금이 네 번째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일곱 번 더 남았는데 단원들이 대부분 지휘자 진솔의 지휘하에 이십 대가 주로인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그, 그런 식으로 십시일반을 운영을 하겠죠. 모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 말러리안 오케스트라가 클래식 음악계의 고양 원더스, 연천 미라클 같은 독립구단이다. 그런 독립구단도 사람들이 야구를 좋아해가지고 아마추어들이 모여서 거기서 열심히 연마해서 거기서 또 뛰어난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프로로 진출하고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말러라는 하나의 공통된 주제와 관심사로서 연주하고 그런 음악의 기쁨을 느낀 것을 보고 아주 기뻤답니다. 또한 그 중에서 이십 대가 대부분인데 앞으로 일곱 번 남은 연주에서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렇게 남녀노소 모두 화합하면서 말러 음악이 가지고 있는 포용의 그런 본질체에 근접하면서 말러 음악이 주는 그런 기쁨과 감동을 쭉 누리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말러 육 번 교향곡의 가장 논쟁이 많은 건 사악장의 해머가 가격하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영상에서 여섯 개 각기 다른 오케스트라가 해머 가격하는 장면들을 모아봤습니다. 그 영상 보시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는 광복절날 있었던 창작 오페라입니다. 광복절 음악회, 뭐 삼일운동 음악회, 크리스마스 음악회 등등 기념일들에 맞춘 음악회가 많이 있는데 정작 가보면은 어, 음악회 성격하고 상관이 없이 어, 다른 곡들을 전혀 무관한 곡들을 연주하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명칭만 광복절 음악제고 무늬만 기념일을 띄었다 뿐이지 정작 그 내용과 기념일과 상관이 없는데 이번 광복절에서는 딱 그 광복절, 더군다나 요즘 일본의 경제 침략과 보복으로 인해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서 일본에 맞서고 있는 그런 시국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를 더욱 되새기는 작품이 광복절날 올라가서 제가 가봤습니다. 그거는 석주 이상룡이라는 우리 독립운동가, 신흥무관학교를 세우신 경북 안동 출신의 독립운동가의 일생을 다룬 오페라거든요. 그래서 그 오페라를 올린 로얄 오페라단은 근 이십여 년 전, 그때도 아이엠에프 때문에 거의 국난 수준으로서 우리가 힘들었는데 이럴 때일수록, 이런 시국일수록 음악과 예술이 필요하다. 그런 그 원대한 꿈을 가지신 몇 분이 모여서 만든 대구를 근거지로 두고 있는 오페라단입니다. 어, 로얄 오페라는 삼백 개에 가까운 국내 오페라단 중에서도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물 위주, 그리고 그 대구가 근거지라고 했으니까 대구 경북에 있는 여러 역사적 인물과 역사적 사실 근거로 해서 오페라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회마을, 그렇게 보면 유성룡이 살았던 하회마을, 그리고 또 거기서 그 심산 김상숙이라는 거기 독립운동가, 그런 분들을 에피소드를 끄집어내서 오페라화하여서 국내에 알리고 그런 애국심을 고취하는 작품들을 많이 많이 올리고 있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일환으로서 안동이 고향이신 석주 이상룡 선생님의 일대기를 그리는 오페라를 갖다가 공연을 올렸거든요. 석주 이상룡 선생님의 생가가 있는 임청각은 무엇보다도 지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가서 이곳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노블레스 오블리주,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공간이다. 그렇게까지 명칭을 붙인 공간으로서 이상룡 선생님께서 독립운동을 하시고 만주로 건너가셔가지고 거기서 신흥무관학교를 만드실 정도로 일제와 직접적으로 싸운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시대에 더욱더 시사하는 바가 컸고 이십일 세기의 미디어의, 미디어의 효과를 톡톡히 보면서 그런 역사적 인물과 다큐멘터리를 음악, 오페라화 한다면은 역사적인 사실도 우리가 알 수 있고 음악으로서 좋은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거라 해서 앞으로도 로얄 오페라단의 행보에 주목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로얄 오페라단이 공연했던 이번 석주 이상룡에 대한 오페라 트레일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차라리 슬프지 않네. 조국의 광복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송두리째 내던졌던 숭고한 희생과 영웅적인 삶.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표상으로 우리 곁에 오페라로 다시 돌아온 석주 이상룡. 웅도 경북의 혼을 고스란히 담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 창작 오페라 석주 이상룡. 이 귀중한 자리에 여러분을 정중하게 초대합니다.
자, 성용원의 음악통신 육 회 마지막 주제입니다. 팔월 십육일은 김대중 대통령의 서거 십 주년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 김대중 대통령의 어, 정치와 업적을 회고하는 추모음악회가 마포 중앙도서관에서 열렸거든요. 그날 서대문, 종로, 은평, 마포 구립합창단이 그리고 세계적인 바리톤 고성현, 소프라노 박수훈 선생님이 김대중 대통령의 그 평생 민주주의를 위해서 헌신하신 그 업적을 기리고 추모하는 그런 음악회를 같이 했습니다. 그날은 어, 저명한 정치평론가 김홍국 박사가 쓴 추모시를 낭독하고 또 무엇보다도 의미 있는 거는 그날 음악회를 위해서 김홍국 박사가 김대중 대통령을 추모하면서 쓴 두 개의 시가 제가 곡을 붙여서 위대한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또 그리고 작곡가 안성현 선생님이 불꽃처럼 바람처럼이라는 합창곡을 써서 연주가 되면서 그날 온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석주 이상룡 오페라 같이 이런 역사적인 인물 그리고 현재의 이벤트 등을 음악이 잘 조화를 메꿔서 우리 국내 시민들한테 전한다면 클래식 음악이 결코 지루하지 않고 새로운 K 클래식으로 돌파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날 연주했던 곡 중에서 합창곡으로도 연주를 했는데 김홍국 박사가 쓴 한반도라는 노래가 있어요. 원래 테너와 피아노로 부르는 가곡인데 지금까지 우리 가곡들이 많이 약간 서정적인 일면도로 틀렸다고 하면은 이 한반도여는 이제 통일 한반도를 기리고 평화 번영을 노래하는 우대한 기상이 가진 노래입니다. 그래서 합창곡으로도 그날 연주됐거든요. 근데 오늘 성용원의 음악통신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 영상으로서는 합창곡 대신 원곡인 테너가 부르는 성용원 작곡 김홍국 작시의 한반도를 들으면서 여러분 이 무더운 여름을 이겨내고 더욱더 광복절이 있는 이번 주 의미를 되새기면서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 번영을 노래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한반도와 함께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불러라 서울이여 평화의 소원을 염원 날아 달리는 철마의 꿈 달리자 철마여 외쳐라 평양이여 화해의 염원을 소리치며 다져가는 날들의 님 다져가는 날들아 서로 나눠라 휴전선이여 분단의 아픔 끊어내고 통일 이룰 한민족이여. 한반도서 시작된 지구촌 평화의 꽃길이여 마침내 이뤄낼 화해의 여정이여 두 손잡고 날아오르세 평화통일 일어나가세. 우리 한반도 기쁨의 대지 우리 한반도 평화의 땅 우리 한반도 기쁨의 대지 기쁨의 대지 우리 한반도여.
불러라 서울이여, 평화의 소원이여, 날아달리는 철마의 꿈 달리자 철마여, 외쳐라 평양이여, 화해의 열망을 소리치며 다져가는 날들의 힘 다져가는 날들아. 한반도서 시작된 지구촌 평화의 꽃길이여, 마침내 이뤄낼 화해의 여정이여, 두 손잡고 천상천하 날아오르세, 날아오르세. 미소 가득 평화 통일 일어나가세. 우리 한반도 기쁨의 대지, 평화의 땅이여 우리 한반도여.